남양주시는 지난 팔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삼 개월간 남양주시 찾아가는 미세먼지 교육이 마무리됐다고 이십사일 밝혔습니다. 관내 어린이집, 유치원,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신청인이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 미세먼지 교육을 총 백일 회 실시해 약 삼천오백 명의 어린이가 교육에 참여했습니다. 환경교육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유아 및 초등교육 경험이 풍부한 전문 강사진이 투입된 이번 교육은 미세먼지 취약계층인 어린이를 대상으로 연령별 맞춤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. 교육 내용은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과 위해성, 고농도 발생 시 행동 요령 등 미세먼지를 바로 알고 대응하기 위한 과정과 동화 구연, 퍼즐 퀴즈 등 아이들의 참여를 높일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구성됐습니다. 시 관계자는 그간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단됐다가 재개된 대면 교육인 만큼 참여도와 만족도가 매우 높았고, 앞으로도 시민 건강 보호를 위해 미세먼지 교육과 캠페인을 적극적으로 실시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NWS방송 전지혜입니다.